인생을 바꾸는 5가지 습관. 인생을 바꾸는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닙니다. 작은 습관 하나가 매일의 흐름을 바꾸고 결국은 인생 전체를 바꿉니다. 오늘은 누구나 당장 시작할 수 있는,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놀라운 변화를 만드는 인생을 바꾸는 5가지 습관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째, 아침 10분 하루를 설계하기. 무작정 하루를 시작하면 늘 바쁘지만 돌아보면 남는 게 없을 때가 많습니다. 아침에 단 10분만 오늘 가장 중요한 일을 적어보세요. 그 작은 습관이 하루의 질을 바꾸고 꾸준히 쌓이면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. 둘째, 하루 30분 몸을 움직이기. 운동은 몸만이 아니라 정신도 단련합니다. 땀 흘리는 습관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신감을 키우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듭니다. 꾸준히 움직이는 사람은 언제나 인생의 체력이 다릅니다. 셋째, 매일 15분 배움의 시간을 가지기. 책 한 장, 강의 한 편, 짧은 글 한 페이지라도 좋습니다. 매일 조금씩 배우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완전히 다른 세계에 서게 됩니다. 배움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삶의 기회를 넓히는 문이 되니까요. 넷째, 감사하는 마음을 기록하기. 하루에 감사한 일 3가지만 적어보세요. 작은 습관 같지만 삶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꿉니다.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을 보는 사람, 그 사람의 인생은 더 풍요롭고 행복해집니다. 다섯째, 하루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기. 잠들기 전 오늘을 짧게 돌아보고 기록해보세요. 잘한 것, 아쉬운 것, 내일 보완할 것. 이 단순한 습관이 자기 성찰의 힘을 키우고 매일 조금씩 더 나은 나로 성장하게 만듭니다. 인생을 바꾸는 건 거대한 혁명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누적입니다. 아침 설계, 꾸준한 운동, 배움의 시간, 감사 기록, 하루 정리. 이 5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당신의 삶은 어느새 눈에 띄게 달라져 있을 겁니다.